선영 씨가 옛날에 그 창문에 얽힌 뭐.
어, 있어요?
네.
저 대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 그 원룸 여기 문 열면 바로 여기 여기 싱크대 있고 여기 조그만 창문 있고 알죠, 알죠?
그래, 맞아. 그렇게 되죠. 구조가. 구조가 그렇게 돼 있죠.
구조가 거의
구조가 돼 있어.
거기서 뭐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
비슷하죠.
어.
이 느낌이 그냥 누가 쳐다본 기운.
어. 음, 음.
아.
그러면 어디를 봐야겠어요? 요만한 창문 봐야죠.
창문 봐야죠.
어, 창문.
딱 봤는데 요렇게 보였어. 손가락.
손이요?
여기만 요렇게.
어?
보려고 이렇게.
어!
어, 이렇게 하려고.
난 그 손가락 아직도 기억나요. 이거 해봐, 요렇게, 요렇게. 요렇게 있었어, 요렇게 딱.
미쳤어. 와.
그래갖고 그날 우리 이제 과 오빠들 와 있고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새벽 세 시까지.
그 집에 계속 있었어요?
그러고는 우리 바로 이사 갔을 거야, 아마.
진짜 무서웠겠다.
어. 예.
그래요. 어쨌든 말이죠. 우리 저 김아영 씨가 또 소개한 나의 신부. 몇 불 정도? 아까 뭐 황제성 씨 뭐 아홉 불 얘기했었는데.
이 지금 총 사십사 불이잖아.
어.
한 사십 불?
아, 대체.
사십 불.
저는 그래도 완불은 아니지만 한 사십삼 불 정도. <laughs>
하나는 약간 선배님의 자존심이.
많이 주네, 많이 주네.
더 이상 완불은 안 돼.
아직도 시기심, 질투심을 못 버리고 있어.
네, 죽어야 끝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네.